한국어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강도 백팔십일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아홉 획에 해당하는 부수 하나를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소리라는 의미의 음부인데요. 음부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한자로는 자기 자신, 즉 소리라는 음, 발음을 하다라는 운, 음향효과라는 울리다라는 뜻의 향 등이 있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한자는 소리라는 의미의 음자를 살펴보는 걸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초 한자뿐만이 아니고 음, 뭐 고급 한자 중에서도 그 흔히 보기 어려운 부추라는 의미의 구부가 있는데요. 요거는 어, 사례로 드는 한자를 생략하고 부수만 그냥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부추라고 하는 것은 음, 뭐 충청도 지역에서는 이걸 졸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요. 채소 중에 하나죠. 어, 아주 그 이 한 번 음, 비라든지 이런 것만 오면은 그 대나무 순이 자라듯이 잘 자라는 채소예요. 어, 그러한 이, 이 그 글씨 자체가 이 부추하고 모양새가 비슷합니다. 어, 그런 구부가 있다는 것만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자는 소리라는 의미의 음자가 되겠습니다. 소리라는 것은 누구의 소리인지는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사운드라고 하는 것이 사람의 소리일 수도 있고 뭐 동물의 소리일 수도 있고 또는 어 그냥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소리일 수도 있고 가지각색의 소리가 있죠. 그러한 것을 통틀어서 음이라고 얘기를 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에서 총 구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구음이라고 하면 이 구가 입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입으로 나는, 사람 입으로 나는 각종 소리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음성하고 같은 말이에요. 음성은 사람의 성대를 통해서 울려 나오는 모든 소리라는 뜻이죠. 그래서 결국은 구음과 음성이라는 말은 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발음이라고 하는 것은 말에 대한 소리를 내는 것을 얘기합니다. 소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 불규칙한 하고 또한 사람이 듣기에 과히 그 기분 좋지 않은 소리를 얘기합니다. 잡음이라고 하는 것은 해당 그 상황에 맞지 않는 소리가 끼어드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잡음은 소음이 되죠. 잡음 자체가 소음은 아닌데 잡음이 원래 그 상황에 있어야 할 말을 가리우고 어, 끼어드는 말이다 보니까 결국은 소음이 되는 거죠. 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어, 높이 또는 흐름 또 어, 박자 뭐 이런 음, 것들이 잘 조화돼서 어, 사람에게 아름답다는 음, 인식을 갖게 하는 음의 흐름을 얘기합니다. 녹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소리 또는 기타 소리에 준하는 각종 어, 음향들을 녹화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기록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음반이라고 하는 것은 이 녹음을 한 매체를 얘기합니다. 어, 원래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음, 플라스틱 판에 에, 또는 원래 이제 그 원판은 동으로 만들죠. 그러나 이제 어, 배포용은 플라스틱 판으로 만들죠. 이게 음, 판으로, 동그란 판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판이라는 이름을 쓴 거죠. 모음이라고 하는 것은 알파벳 중에서 어, 이 알파벳은 어떤 알파벳이든 상관없습니다. 한글 알파벳일 수도 있고 영어 알파벳일 수도 있고 스페인어 알파벳일 수도 있고 어쨌든 알파벳 중에서 어, 그 기호, 소리를 나타내는 기호가 그 자체만으로 특정 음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음은 모음과 만나야만 소리가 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단지 이제 히브리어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제 물론 나중에 이제 추가되긴 하지만 모음이 없이 자음만 있는 그런 이제 케이스도 물론 있긴 합니다. 그러나 아, 보편적으로 문자 또는 언어는 모음과 자음으로 구성되는 게 기본이죠. 두 번째 한자는 본받다 라는 의미의 효자가 되겠습니다. 교자에 등 그럴문을 합쳐서 효자가 되는데요.
이 효자는 결과가 나타나다 라는 의미로 쓰이게 됩니다. 왜냐면은 본받는다 라고 하는 것은 결과가 나타나야 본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과가 나타난다는 의미로 쓰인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서 총 십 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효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힘, 능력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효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효과를 낼 수 있는 힘이 있다는 뜻이죠. 효과, 효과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효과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하거나 어떤 작용을 했을 때 그 작용이 결과, 기대하는 결과예요. 그것도 기대하지 않는 결과가 아니고 기대하는 결과를 내는 것을 효과라고 얘기를 합니다. 효율이라고 하는 것은 효과를 내긴 냅니다. 내긴 내는데 투입한 양에 비해서 나타난 효과가 얼마나 많으냐라는 ratio를 얘기합니다. 효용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결과를 내기 위해서 쓸모가 있는지를 뜻합니다. 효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이제 법률 용어입니다. 어떤 음, 법의 효과가 현재 살아있는 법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법에서 규정하는 것이 어, 상대방, 국민을 강제할 수 있는 힘을 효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것이 이제 일반 사회로 좀 번져 나가면서 어떤 일을 했을 때 그것이 어, 상대방한테 또는 그 일을 당한 사람한테 효과가 날 수 있는 힘을 효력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때는 이 효능하고 유사한 뜻을 갖습니다. 유효하다라고 하는 것은 역시 법률 용어입니다. 이거는 법이 현재 시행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시행될 뿐만 아니라 강제력이 있다라는 음, 뜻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어, 이것이 이제 예를 들어서 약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특정 어, 질환에 어, 효과가 있다라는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시효라고 하는 것은 역시 법률 용어죠. 어, 이 법이 적용될 수 있는 기한을 이야기합니다. 어, 공소시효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어, 특정 그 형사 아, 사건이 일어났을 때 사건이 발생한 날로부터 일정한 한 기한 내에만 공소를 제기할 수 있다라는 거고, 민사상으로는 어, 예를 들자면 채권이 있다. 그러면 그 채권을 강제할 수 있는, 즉 빚을 갚으라고 독촉할 수 있는 기한이 정해져 있을 경우 그 정해진 기한을 시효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시효 제도가 발생을 한 것은 사회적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서죠. 안 그런 거로 알고 한 십 년, 이십 년을 살았는데 느닷없이 이런 일이 있다라고 법적 강제를 하겠다라고 하면 사회가 혼란스러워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효 제도를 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실효라고 하는 것은 보험 용어입니다. 아, 그 약관이 정하는 어떤 그 사고에 대한 보험금 지급을 하지 않아도 되는, 즉 어, 보험 어, 가입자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어, 보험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그 사고에 대해서 부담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실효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것이 이제 법률 용어에도 확대됐죠. 해서 실제 어, 그 법적인 조항이 효과를 더 이상 내지 낼 수 없는 상황에서 실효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소급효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규정이 어, 이 시점에서 만들어졌는데 지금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이 시점에서 법이 법 규정이 만들어졌는데 이 효과가 이렇게 소급해서 앞날까지 소급해서 어, 미치는 것을 소급효라고 합니다. 형법은 소급효를 엄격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역효과라고 하는 것은 원래 어, 바라던 효과하고는 반대의 효과. 여기서 반대라고 하는 것은 꼭 정반대가 아니고 타겟으로 한 효과가 아닌 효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역효과는 부작용과 같은 말입니다. 결과적으로는 부작용과 같은 말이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 실효라는 거 한 번만 잠 더 조금만 더 어, 체크를 하면 어, 실제 이제 어떤 뭐 계약이라든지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어, 그 국제 간의 어떤 약속, 조약과 같은 그런 것도 모두 여기에 포함될 수 있는 거죠. 어, 사실상은 규정 자체는 살아 있는데 어, 어떤 사유에인가, 사유에 의해서 그 규정에 대한 효과가 발생되지 못할 상황을 실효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한자는 가자가 되겠는데요. 아름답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 인변에 흑토자 두 개가 나란히 놓이는 그러한 한자가 되겠습니다. 아름답다라는 의미의 가자인데요. 통상 이 아름답다는 표현의 상대는 여성입니다. 남자한테는 가자를 안 씁니다. 여성한테 이제 쓰는 용어로 아름답다라는 의미의 가자가 되겠습니다. 가인, 절세가인이라는 말을 앞에 이제 붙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이 가인이라고 하면 아름다운 여성이란 뜻입니다. 근데 이 절세라는 말은 이 절이 끊을 절자거든요. 세상을 끊는다 라고 하는 거니까 나라를 망하게 할 수 있는 정도의 아름다운 여인이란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왕이, 국왕이 이 여인에 빠져서 정사를 돌보지 않는 바람에 나라가 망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예쁜지를 알 수 있죠. 점입가경이라고 하는 것은 점차로 들어갈수록 아름다운 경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 가을에 단풍이 예쁘게 지죠. 산에 쭉 들어갔더니 겉에서 보는 것보다는 들어갈수록 훨씬 더 멋있는 단풍 음, 그 풍경이 있었다. 이럴 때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입가경이라는 말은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갈수록 좋아지는 상황을 얘기할 수 있고요. 또 점입가경은 부정적인 의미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라 그럴까, 이제 그 상대방하고 어떤 일을 하는데 처음에는 어 요구 조건이 좀 가볍더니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조금 무거워지더니 시간이 조금 더 지나니까 아주 무거워지는 이런 경우에 아, 점입가경이다 이런 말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의미로도 쓸 수 있다. 중추가절이라고 하는 것은 가을의 정중앙이란 뜻이에요. 중이. 어, 물론 이제 가운데 중자를 이런 식으로 쓰지 않지만 앞에 이제 여기 그 사람인변을 추가해서 쓰지만 가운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가을의 가운데에 아주 그 아름다운 절기다 라는 뜻으로 추석의 다른 말입니다. 가약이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운 약속이라는 의미인데 앞에 백년이라는 말이 붙을 수 있어요. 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백년을 함께 살자는 아름다운 약속이라는 의미로 혼례 그 선서를 얘기합니다. 가작이라고 하는 것은 당선작에 준하는 정도의 멋진 작품이다 라는 뜻입니다. 가인박명이라고 하는 것은 미인은 명이 짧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명이 짧다는 것은 목숨, 수명, 수명이 짧다는 직접적인 말도 됩니다. 첫째. 그러나 그것뿐만이 아니고 어, 운이 별로 안 좋다라는 음, 내재적인 뜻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통상 이제 미인 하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때문에 뭐 예를 아, 좀 속된 표현으로 돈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과 이제 결혼할 수도 있고 하지만 그렇게 보이는 거와는 달리 어, 인생의 전체적인 흐름을 볼 때 과히 순탄치 못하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하나의 부수와 하나의 참고 부수, 그리고 세 개의 한자 및 각 한자에 대해서 어, 열 개씩의, 물론 이제 가짜가 이제 그 열 개를 채우지 못했지만 열 개씩의 한국어 단어, 현대 한국어에서 흔히 쓰이고 있는 단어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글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또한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국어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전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